북한군을 러시아로 파병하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은 북한이 최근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대한 암살 가능성을 의식하면서 경호 수위를 격상 중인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 북한군이 러시아로 파병됐다는 소식을 접해보셨을 겁니다. 국정원은 러시아에 파병한 북한군의 전선이동 정황이 포착됐다고 밝혔는데요. 국정원은 특히 북한의 고위급 장성 등이 이미 전선으로 이동한 정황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이번 파병의 책임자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군부 측근인 김영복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부총참모장을 보냈다고 전해졌는데요. 러시아가 북한군을 전장에 투입하기 위해 군사용어를 급히 주입시켰지만 기초적인 군사용어도 숙지하지 못할 정도로 러시아군과 소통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은 파병 이외에도 러시아의 노동자 사천여 명을 파견한 사실도 확인했다는 내용을 국정원이 밝혔습니다. 최선희 북한 외무상은 국제사회의 파병 반대 목소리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러시아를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북한 내부적으로는 파병 소식을 공식적으로 공개하지 않고 있지만 소문이 퍼지고 있어 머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민군 파병 소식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장교들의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고 파병군인 가족들에게는 훈련을 간 것으로 거짓말까지 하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그럼에도 파병 소식이 점점 퍼지고 있어 추가 파병으로 인한 강제 차출이 있을 것이라는 동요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북한은 이 같은 동요를 막기 위해 남한의 무인기 도발을 거듭 주장하면서 무력 보복 등을 선전하고 대남 적개심을 키우는 방향으로 관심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경호 수위를 격상하면서 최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암살 가능성에 대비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딸 김주애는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의 안내를 받는 등 지위가 격상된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졌습니다. 북한의 무력 도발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천십칠 년 육 차 핵실험이 마지막이었지만 또다시 핵실험을 할 가능성을 열어둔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은 암살 위험까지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북한이 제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번 러시아 파병으로 인해 북한의 국제적인 고립이 더 커질 수 있어 다음 북한의 행보가 궁금해집니다. 김정은의 이런 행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